퇴근하고 오랜만에 동네입니다. 어, 친구가 동네로 와준다고 해서 오랜만에 장기동 먹자 골목에서 어디서 한잔 할까 방황하고 있습니다. 많이 바뀌었네요. 고, 고단세. 오랜만에 동네 먹자 골목에 와봤더니 새로 생긴 곳들이 많았습니다. 오, 대패 삼겹살집도 생겼네요. 저기 앞에 동네 막걸리집은 팔씨름 내기 한판 하는가 봅니다. 크라운 호프집, 동네에서도 봤는데 여기도 생겼네요. 크라운 호프집, 쪽갈비가 맛있는 예감, 군산 빨간 곱창, 예감. 어우, 예감은 여전히 손님이 꽉 찼네. 여기도 새로 생겼네. 오, 손님 많은데? 한우 갈비살 팔천오백 원. 갈비살이 손님 꽉 찼네. 와, 역전 할머니도 생겼구나. 크라운도 생겼고, 여기 역전도 생겼고. 어... 쭈꾸미 집도 새로 생겼네요. 오십칠 번지 쭈꾸미? 그다음에 심야 오뎅. 여기는 손님이 좀 적네. 장기공원 옆에 있는 수성산호 아나고. 아나고 꼼장어 며칠 전, 전에 맛집을 찍고 왔는데 여기도 우리 동네에서는 유명합니다. 어. 아나고 꼼장어 맛들였는데 어, 여기 완전 오픈이네.
어디서 먹을까요? 어디서 먹을까요? 어디서 한잔할까? 친구는 아직 오고 있는 중입니다. 우와, 여기 웨이팅 있습니다. 웨이팅. 와, 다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감을 갈까 싶습니다. <laughs> 일전에 유튜브에 올린 적은 있긴 한데 여기도 손이 꽉 찼다.
많이 찍어줘. 카메라 한번 타보자. 바로 먹으면 되나요?
이거 매운 걸 많이 맵대.
전 얘기했다 그때.
내가 이제 서울 간다 클문에서 놀아야지 하하하 하니 금방 왔구나.
어, 맞다. 뭐가 안 맞아가. 우리 바로 위에 서울에 실장이 우리 사장 처제였거든 그때.
어,
대판 싸우고
니하고 안 맞아갖고.
더, 더 있었다가는 아유 안 될 것 같아.
배부를 때는 이 쪽갈비가 좀 좋아. 원래 장갑, 비닐 장갑하고 그거 달라고 하면 주긴 주는데.
나는 이렇게 소개팅하고 뭐 이래 뭐 친구 찾기 이런 거 하면 다 그냥 가볍게 그냥 뭐 애들 술 얻어먹으러 나오고 이런 거라 생각했지만 그랬거든.
어.
그 이유가 모의고사 뭐 국사 해봐 열 문제 치니까 여덟 개 맞고 다음 시험에 다섯 개 맞으면 세 개를 일부러 틀렸다고 평균 얼마야.
맞다, 맞다. 나도, 나도 기억난다.
니 내 성적 일부러 떨어뜨리게 한다고.
나 기억난다. 뭐 이래, 이래, 곰탕이 뭐 술을 한 잔 살 수 있는 게 이래. 내가 그래서 아, 형.
다 먹을 수 있지. 술도 팔고 곰탕도 있고 그거 수육도 있고 뭐 오만 거 다 있지.
그래?
어.
근데 블로그 리뷰 수 이런 건 좀, 좀 적고, 적으면 숨, 적은데 네가 맛집 인정하면은
어, 거기는 아는 사람들만 가. 근데 올라가는 길 자체가 약간 이게 산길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야. 초입, 초입 들어가는 데가. 그렇게 뭐 산으로 가는 건 아니야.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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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한잔 하자.
반갑다, 친구야.
아이고, 반갑다.
소스가 괜찮다, 이거 소스가.
이거 소스가 마늘 향 싹 나면서 좋아.
어.
소스가 좋아.
소스가 좋아. 멘트 잘 치네. <laughs>
삼 년짜리 아이가 이런 데가 전문성 자체가 다르니까.
저 안 오고 뭐하노?
아, 왜?
왜 이렇게 열심히 또 인사까지 해주십니까?
기다렸잖아요.
아, 왜요?
이렇게 막 쫓아오는 거 보고.
아, 그럼 잠깐 기다려요. 그랬잖아요, 제가. 아, 아, 예, 예.
그러니까 기다렸지. 앞에서 앞에서 딱 인사할 준비하고.
우리 저렇게 또 열심히 저, 저, 저 이쁘게 찍어야 되는데.
뭐 했는데?
예, 예.
아, 컨디션. 예.
이렇게 이렇게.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이거 일주일 뒤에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왜요?
내 유튜버잖아요.
아, 진짜요? 뭐 하시는 분인데?
예. 물 수 있나니?
어.
들어가라. 그래. <laughs> 어깨 피고. <laughs> 왜?
열두 시 맛있다.
자리 잡아라. 아, 예. 근데 있습니다 하면 갔잖아. 우리가 건지는 건지 저기서 구워주는 건지 몰라.
대사 쳐야 되나?
아니다. 시끄러운 거 찍어야 된다. 네가 원했던 걸 꼼짝인데 안 오고 먼저 나왔네. 일 인분. 좀, 좀 뒤치락, 아니 아니 뒤치락 뒤치락 끓이다가 잘라야 되겠는데?
네가 너무 일찍 나갔다. 아.
<laughs> 별나네. 근데 어차피 뭐 메뉴 시켜도 억수로 맛집은 아니고 가성비. 그러니까 모듬전에 싼데 방금 주고 이런 거.